안녕하세요. 네이버의 블루오션입니다. 이제 블랙2 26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플라즈마단의 순양함에 가기 위해서 지금 자이언트홀 입구에 있거든요. 그래서 자이언트홀에 들어가서 저 밑에 보이는 출입구로 나가겠습니다. 그럼 자이언트홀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럼 자이언트홀에 이제 이렇게 플라즈마단하고 라이벌 효가 같이 있습니다. 지금 신플라즈마단 조무래기들하고 구플라즈마단이 서로 대화를 하고 있거든요. 서로 싸우는 것 같습니다. 말싸움이요. 라이벌 효는 신플라즈마단, 구플라즈마단 다 싫어하겠죠. 다 플라즈마단이니까. 지금 신플라즈마단은 저하고도 라이벌을 그 순양에 못 들어오게 하려고요. 못 들어가기 막기 위해서 또 전투를 하네요. 그래서 2대2, 아, 2대2가 아니고 1대1 전투네요. 그래서 처음 나오는 포켓몬은 또도가스입니다. 저는 연무왕이 나왔는데요. 화염방사로 쓰러뜨리겠습니다. 분명히 자폭기술도 있을 거예요. 또도가스가. 다음 포켓몬은 배또배돈인데 무슨 포켓몬, 아, 질뻑이네요. 방어력을 떨어뜨렸습니다. 질뻑이가. 자신의 방어력은 올리고 저의 방어력은 떨어뜨렸네요. 하지만 화염방사는 이제 특수공격이니까 방어력을 올려도 아무 상관이 없죠. 그래서 신플라즈마단 조무래기를 이기니까 구플라즈마단 7연인이 기력의 덩어리를 주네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신플라즈마단 조무래기들이 더 오는데 구플라즈마단이 신플라즈마단 조무래기를 상대하기로 하네요. 그 다음에 저와 주인공은 이제 신플라즈마단의 순양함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얼음새길처럼 하트골드 소울실버 얼음새길처럼 얼음으로 뒤덮여 있어서 이렇게 슬라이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따라하시게 되면 이렇게 순양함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라이벌이 벌써 신플라즈마단 조무래기와 싸우고 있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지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긴 막혀있네요. 그럼 여기로 들어가면, 뭐가 아무것도 없네요. 큐레무가 갇혀있는 곳이고요. 다시 밖으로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밑으로 내려가 보면, 밑엔 뚫려있네요. 아, 들어오자마자 2대2 배틀이 나오네요. 그래서 나온 포켓몬은 고뉴랭과 더스트나 진화 전 포켓몬입니다. 제 포켓몬 너무 큰데 상대 포켓몬은 너무 약해 보이네요. 그러면 고뉴랭을 빨리 쓰러뜨리고 다른 포켓몬도 빨리 쓰러뜨리겠습니다. 다음 포켓몬이 골벳이 나왔습니다. 골벳은 연무왕 보고 처리하고요. 고뉴렉은 이제 악비아르가 처리하겠습니다. 연무왕의 기술이 안 맞았네요.
악비알로 골벳을 쓰러뜨리고 이제 연무왕은 격투타입 기술로 분율랭 진화한 포켓몬을 공격했습니다. 아, 세 번째 포켓몬도 있었네요. 그러면 더스나는 땅굴 파기로 쉽게 쓰러뜨릴 수 있고, 이제 다른 포켓몬도 연무왕에 의해서 쓰러졌네요. 마지막 포켓몬은 독타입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곤충 타입이니까 화염방사 쓰면 쓰러지겠죠? 그래서 플라즈마 두 명을 모두 이겼고, 이제, 저 앞에 또 전기줄로 막혀있네요. 에이. 컴퓨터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그러면 마렐리로 바꿔서 이제 밑에를 탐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무래기든 쓰러뜨리고요. 처음 나온 포켓몬은 스콜피네요. 다음 포켓몬은 저 버섯 포켓몬인데 얼음 타입 기술을 쓰겠습니다. 아, 피했네요. 얼음 타입 기술이 명중률이 이게 70밖에 안 돼가지고 잘 안 맞습니다. 파워는 센데 명중률이 낮아서. 그 다음 포켓몬은 볼벳이네요. 볼벳도 얼음 타입 기술 쓰겠습니다. 아, 맞아서 다행이네요.
아, 저기요. 이게요. 아까 컴퓨터가 안 됐었는데 이게 지금 비밀번호로 열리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이게 없어지거든요. 위에 전기가. 그래서 플라즈마단 조무래기들을 싸우면서 비밀번호 힌트들을 얻어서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올바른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지역에 왔는데요. 여기는 빨간 버튼이 있거든요. 빨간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옆에 가로 세로로 있는 문이 열렸다 닫혔다 그래요. 그래서 전 화이트2에서 무작정 돌아다니다가 어떻게 하다가 됐거든요. 블랙2에서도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까 비타민을 얻고 이제 또 플라즈마단 조무래기랑 싸우게 되었습니다. 악비아르가 나타났네요. 마릴리의 파도타기 있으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악비르를 쓰러뜨리고 마릴린 렙업을 하게 됐고요. 다음 포켓몬은 악비아르네요. 뭐 악비아르도 마찬가지로 마릴리가 파도타기 쓰면 쓰러지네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템들은 피피맥스와 기력의 덩어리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조물에, 저기 의사도 있네요. 의사는 꼭 싸워야죠. 에트라가 나왔습니다. 마릴리의 엄청난 힘으로 쓰러뜨려 보겠습니다. 다음 포켓몬도 노멀 타입 포켓몬이네요. 그럼 저는 이제 의사와 싸우겠습니다.
벌레 풀타입 포켓몬을 내보냈네요. 그러면 <clears throat> 리프 블레이드로 마릴리가 쓰러지네요. 그러면 연무왕으로 화염방사를 쓰겠습니다. 데미지가 4배가 들어가겠죠. 마릴리 쓰러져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의사를 이기면 의사가 다시 회복해 줄 거니까요. 그 다음에 길이 막혔지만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저쪽에 플라즈마단 조무래기와 싸우겠습니다. 저도 이거 두 번째 해봐서, 두 번째고 게다가 일본판이라서 제가 지금 어느 포탈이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화이트2 때처럼 지금 아무데나 들어가 볼 계획입니다. 공략은 아니고 이게 게임 플레이니까 비밀번호 힌트를 줬는데 일본어라서 뭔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저는 화이트2를 해봐서 이미 비밀번호가 뭔지 대충 압니다. 이 조무래기랑은 싸운 것 같네요. 그러면 이 조무래기는 안 싸웠네. 질퍽이가 나오고 저는 이제 마릴리가 나오죠. 다음에는 뱀 독타입 포켓몬. 악타입인가요? 악타입 아니네요. 독타입 맞네. 격투타입이 데미지가 별로 안 가는 거 보니. 그래서 이제 마릴리가 독에 걸렸는데 의사에게 가서 빨리 치료해야겠습니다. 치료를 받아야겠습니다.
근데 신플라즈마단 순양함에 다 의사가 있는 게 신기하네요. 포탈이 안 보이네요. 아, 또 제가 길을 바꿔버렸습니다. 이쪽으로 오는 게 맞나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악비아르가 나왔습니다. 그럼 마릴리의 파도 타기로 빨리 쓰러뜨려야겠죠. 똑같은 포탈 들어갔다 다시 나오니까, 아, 제가 들어왔던 곳이군요. 뒤에 뭐가 있나요? 없네요. 그러면 저 위쪽에는, 네, 위쪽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여기로 들어가는 건 일단 아닌 것 같고요. 그럼 저쪽이 맞는데 다른 어디로 빠져나가는 곳이 잘 안 보이네요. 컴퓨터를 다시 만지작거려 보면, 네, 아무것도 안 나타나네요. 어디에 포탈이 있어야 하는데 없네요. 화이트2랑 블랙2랑 플라즈마단의 순양함 깨는 게 다를 수도 있겠네요. 블랙2 순양함 깨는 건 제가 안 해봐서 이게 처음입니다. 그러면 일단 비디오는 여기서 종료할게요. 시간이 길어지니까요.